전파 무기가 가족을 위협하는 끔찍한 진실. 사회적 비용의 충격적 실태 공개. 전파 무기와 사회적 비용. 전파 무기의 위험성. 전파 무기는 우리의 안전과 건강에 심각한 위협을 가하고 있습니다. 이 무기는 특정 주파수 대역에서 작동하며 피해자에게 신체적, 정신적 고통을 안겨줄 수 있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은 단순한 장난이나 괴롭힘 수준을 넘어 장기적으로는 피해자의 삶을 송두리째 파괴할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러한 위험성은 모든 계층에서 발생할 수 있으며 그 피해는 점점 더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조직스토킹 보이지 않는 괴롭힘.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닌 사회 전반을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큽니다. 피해자는 가해자들의 상스러운 말과 행동의 표적이 되며 이러한 불쾌한 경험은 심리적 트라우마를 유발합니다. 여기에는 할머니와 할아버지, 오토바이 배달부, 공사장, 인부, 택배기사 등 다양한 사람들이 포함되는데 이들은 대부분 피해자와는 무관한 외부인입니다. 그들은 심지어 어린 아이들에게서도 찾아볼 수 있으며 이는 이미 심각한 사회적 문제임을 보여줍니다. 지속적인 괴롭힘과 심리적 피해. 아랫집이나 윗집의 가해자들은 특수한 장비를 사용하여 생활소음 속에 불쾌한 말을 섞어 피해자를 지속적으로 괴롭힙니다. 이러한 행동은 피해자의 일상생활을 심각하게 방해하며 이로 인해 심리적 스트레스는 극대화됩니다. 피해자는 하루 24시간 동안 타인의 시선과 말을 의식해야 하며 이는 불안감과 우울증을 유발하는 주된 원인이 됩니다. 피해자와 가해자의 경계. 흥미롭게도 가해자들 또한 이러한 전파 무기의 피해자일 수 있습니다. 그들은 이미 자신도 모르게 조종되고 있을 가능성이 있으며 이러한 점은 더욱 심각한 사회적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가해자들의 행동이 비정상적으로 보인다면 이는 바로 그들이 뇌파 생체 실험의 희생자가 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사회는 이들 가해자들을 이해하고 공감해야 하며 광적이고 비이성적인 행동은 또한 그들이 당하는 고통의 일부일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